2026 브라부스 모터홈은 궁극의 럭셔리와 퍼포먼스가 하나로 융합된 프리미엄 클래스의 이동식 주거 공간으로 자동차 애호가와 여행가 모두에게 새로운 차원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독일 하이엔드 튜닝 브랜드 브라부스는 이번 모델을 통해 단순한 캠핑카가 아닌 움직이는 슈퍼카 하우스를 선보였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구조와 카본 파이버 디테일, 그리고 LED 라이트 바를 통해 강력한 존재감을 자랑하며 실내는 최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엔진은 브라부스의 특유의 V8 비트윈터보 시스템을 탑재해 최대 800마력 이상의 압도적인 출력을 발휘합니다. 정숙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갖춘 사운드 튜닝 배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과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어떠한 도로에서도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신 하이브리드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연비 효율까지 향상되었습니다. 실내는 최고급 나파 가죽, 알칸타라, 천연 원목 인테리어로 구성되어 있으며 풀사이즈 침대, 스마트 조명, AI 음성 제어 시스템, 고급 오디오 시스템, 대형 OLED 터치 디스플레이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신 스마트 홈 기능을 통해 조명, 온도, 음악, 커튼까지 음성으로 제어 가능하며 주방, 샤워룸, 미니 라운지 공간까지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리뷰에서는 2026 브라부스 모터홈의 외관, 엔진 성능, 내부 인테리어, 첨단 기능, 주행 테스트, 가격, 유지비용 등 세부 사항을 깊이 있게 다루며 럭셔리 모터홈의 진정한 가치를 분석합니다. 브라부스는 이번 모델을 통해 성능과 품격, 기술의 조화를 완벽히 실현하였으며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움직이는 예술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럭셔리 자동차 리뷰와 최신 모터홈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SZ Auto Review를 더욱 성장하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샵사인 브라부스 모터홈 샵2026 브라부스 샵사인 브라부스 모터홈 샵사인 럭셔리 모터홈 샵사인 캠핑카 리뷰 샵사인 자동차 리뷰 샵사인 슈퍼카 캠핑카 샵사인 하이엔드 카라반 샵사인 브라부스 벤츠 샵사인 자동차 스펙 샵사인 럭셔리 여행 샵사인 모터홈 여행 샵사인 브라부스 디자인 샵사인 프리미엄 카라반 샵사인 브라부스 캠핑 샵사인 신차 리뷰 샵사인 SZ Auto Review 샵사인 브라부스 럭셔리 샵사인 자동차 정보 샵사인 하이엔드 모터홈.